야, 지금 때마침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. 지금 <laughs> 와, 자, 자, 벌써 파란 통에도 물이 가득 찼나 보네요. 지금 이게 웬만하면, 와, 여기 지금 물이 넘쳐요, 넘쳐. 지금 이게 넘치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지금 감당이 안 되니까 넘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열어주겠습니다. 이중장치를 다 풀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열고 나니까 금방 반응이 오죠? 자, 여기서도 물이 쏟아지고 여기서도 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어휴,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어, 저희들도 신나긴 하지만 물고기들이 되게 좋아하는 날이에요, 이런 날은. 그래서 비 오는 날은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몸이 근질근질하다고 합니다. 물고기들이 막 파닥파닥 뛰는 거 상상만으로도 막 이렇게, 에? 도파민이 막 분비되시나 봐요. <laughs> 와, 지금 <laughs> 좀 아까 그 배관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 물이 이렇게 한강이 됐어요. 와, 지금 어휴, 배관을 설치하자마자 지금 이렇게 물이 배출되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안 했으면 분명 뚝이 터졌을 텐데. 자, 이것들이 지금 뚝이 살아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물수위가 <clears throat> 자, 바로 만들고 바로 실험을 해보고 아주 그냥. 자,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물이 감당을 못하면은 아마 여기가 어딘가 뚝이 터져도 터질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으로는. 예. 와. <laughs> 자, 이쪽도 아주 그냥 지금 물줄기가 그냥 아주 뭐 이거 장마같이 오네요. 아주 그냥. 예. 장마비보다 더 장마 같은 느낌입니다. 어. 자, 이런 그 텃밭에서는 이런 제초 매트를 안 해놓으면은 이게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다 유실이 돼서 땅이 깎이고 막 파여나갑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제 텃밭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예.
지금 맨홀로 지금 물이 빨려 들어가듯이 물이 빨려서 지금 다 나가고 있습니다. 야, 배관 만들길 정말 잘했네요. 어, 확실한 이 배수로 역시. 와, 근데 이제 더 넘치면은 어딘가 터져도 터질 것 같습니다. 자, 야, 상추는 아주 그냥 아주 배수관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, 지금. 야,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블루베리 밭에다가 이렇게 저수지도 만들고 또 배관도 만들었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어, 테스트 결과 아주 잘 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비 피해 없, 없도록 각별하게 주의하시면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